혼을 바쳐 만들었습니다. 김오곤의 홍삼 비타골드.
홍삼, 활력성분, 비타민 아직도 다 따로따로 드시고 계신가요? 육 년간 홍삼과 활력성분, 각종 비타민까지 제가 직접 하나하나 꼼꼼하게 엄선했습니다.
하루 한 알만 드셔도 무려 천 밀리그램. 국내산 육 년근 홍삼에 지칠 줄 모르는 각종 활력 성분은 기본. 거기에 비타민이 한가득. 하루 한 알 천 밀리그램. 언제 어디서든 먹을 수 있어서 더 편리합니다. 이제 김오곤의 홍삼 비타골드로 건강 유지, 건강 증진, 활력 충전하십시오.
국내산 육 년간 홍삼으로 더 깊이 있게, 더 가득하게 담았습니다.
김오곤 원장이 직접 원료 선정, 배합, 생산까지 믿고 드실 수 있습니다.
힘들고 지칠 때 김오곤의 홍삼 비타골드 하나로 덕 많이 받습니다.
김오곤의 홍삼 비타골드 첫 출시기념 고객 감사 한정 세일. 한 박스에 한 박스 더 이백 정, 무려 육 개월분. 기존 판매가 십구만 육천 원에서 칠십 퍼센트 특별 한정 세일 오만 구천팔백 원, 한 달 만 구천구백삼십삼 원. 지금 세 박스 구입하시는 모든 분께 한 박스 더 무려 사백 정 십이 개월분. 기존 판매가 삼십구만 이천 원에서 칠십오 퍼센트 한정 세일 구만 팔천 원, 한 달 삼만 이천육백육십육 원. 끝이 아닙니다. 십 일 무료 체험 실시. 열흘간 마음껏 드셔보시고 변화 없다? 마음에 들지 않으시면 남은 본품은 무조건 반품하십시오. 지금 바로 챙기십시오.